Hi hi, 티나는 테이블의 크리스티나입니다. 오늘은 두 가지 소스와 함께 고구마 스틱 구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깨끗하게 세척한 고구마 끝부분을 잘라내고요. 일정한 크기로 썰어줍니다. 올리브 오일, 소금, 꿀, 시나몬 가루를 넣고 잘 섞어주시고요. 10분 정도 기다려주세요. 220도로 예열해둔 오븐에 넣고요. 30분 정도 구워주세요. 고르곤졸라 치즈를 이용해서 소스를 만들 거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라임을 이용해서 아주 상큼하면서도 맛있는 소스를 만들어 봤습니다. 고구마가 잘 구워졌네요. 이탈리안 파슬리도 다져서 뿌려줄 겁니다. 두 가지 소스를 담아내고 이 소스는 찍어 드셔도 되고요. 아니면 좀 뿌려서 드셔도 맛있어요. 다져놓은 이탈리안 파슬리도 좀 뿌리고요. 치즈가 있으시다면 치즈도 좀 갈아서 올려주세요. 와.